Never been to California, never been to LA. So I'll stay home and write these songs, pretend I'll make it someday.
아, 귀여워.
My friends are getting married, they're all settling down. So I lay here, watch the ceiling fan go round and round.
우와, 엄청. 언니가 하나 갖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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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laughs> 굉장한 그녀.
그게 여기야. 아, 숟가락 가져.
뭐. 근데 후생거는 좀 고소하긴 해.
내가 안 좋아해. 너무 맛있어. 밀크티?
조그만한 케이크가 이 가격이었거든.
그러니까.
그래서 그냥 여기 오자고 한 거야.
너무 맛있는데? 푸딩을 더 준 게 대박이야.
아니, 빼면은 그냥 빼는 건 줄 알아.
그러니까.
괜찮아.
심지어 우리 뭐 몰라서 그냥 빼주세요 했는데 자기가 더 추가해주다니.
우리 앞에
대박이야. 응, 개맛있어.
내가 말한 건 이렇게 멀지 몰라.
뭐라고 하지?
배웠어. 삼각대 어디 가고?
그러니까.
사서 뭐 하는 거야? 가져왔으면 이런 걸 하러 가져와야지.
<laughs> 이게
<laughs> 야, 우리 완전 슈퍼맨 같아, 슈퍼.
근데 언니는 괜찮아. 나 지금 너무 커서 그 뱃살 나오고.
그러니까, 야, 야, 힘줘, 힘줘.
나 진짜 깡패 같아.
야, 이렇게.
어깨 깡패. 어깨는 없지만.
어머머머.
신발이 너무 미끄러워.
<laughs> 신발 너무 웃겨.
아니, 너무 미끄러워. 애취나.
아, 예쁘다.
지금 소류구 세 번째 오고.
어떡해? 무서워.
人家身上感觉的那个其实不是，有啦，有，对啊，帮。
야.
Two people, two people.
그러니까 우리는 이거를
이거를 하나만?
응, 하나만 하자.
일단 먹고 언니가 더 먹고 싶으면.
또 하나만.
알았어.
와, 이거 되게 아, 너가 시킨 게 이거야?
맞아.
되게 시키고 싶게 생겼는데?
아니, 그림 없었어 그때.
它是海龟水果爱玉，它是柠檬爱玉。 와, 귀여워.
손 흔드는 거 보여줘?
손 흔드는 거 어떻게 보여줘?
Hello.
<laughs> 손이 있네. 귀엽다.
손 hello.
<laughs>
<laughs> 문제는 어머, 손이 잘렸네?
응.
<laughs> 국물을 줘야 돼.
오, 먹어버려. 어디, 어디?
빙, 얘 국물을.
아, 얘네 삥은 살짝 이렇게 있고. 아, 너무 귀엽다.
맞아, 얘네는 다 먹어갈 때 얘네 흔들면 재밌어.
그러면 좀 아껴 먹어야겠네, 이 거북이.
맞아, 얘부터 먹자.
그래. 너무 맛있어? 이거 처음 먹는 거야? 너?
응.
진짜?
베스트 메뉴 중에 뭐 누구 먹을까 하다가 딴 거 먹었.
와, 똥과 맛인가? 너무 맛있는데?
아니, 百香果 맛이야.
아, 마시한 거구나.
응.
이거는 뭐야?
얘는 레몬 맛.
남았을 때 흔들면 귀엽다며.
응, 그래.
이 한마디만 먹자.
그래. 원래 머리부터 먹어줘야 돼.
근데 아이유가 정확히 뭐야? 정확히 뭔지 몰라. 그냥 말랑한.
약간 메론 같은, 아, 메론, 라임 같은 어떤 과일의 씨를 씻어가지고 그 과일의 씨를 씻으면은 그 과일 향이 남거든?
아, 과일이야? 응. 응.
근데 그 과일의 씨를 씻으면서 계속 주물면은 그 물이 이렇게 돼.
응. 어, 진짜로?
푸딩을 만들 수 있어.
푸딩 같은 형태로 되는구나.
근데 오래 빚어야 돼. 내가 만들어봤어.
와, 이게 진짜 맛있다.
이게 진짜 맛있어.
빨리 과일이랑 먹어야 돼, 과일이랑.
맛있어.
이 거북이는 부셔 먹어야 되지.
이 호롱고가 있다, 호롱.
자,
거북이 수영하는 모습?
지금 팔 한쪽이 없어서 한쪽은 빼고.
아, 귀여워.
<laughs> 이렇게 수영을 합니다. 수영 시작. 오. 근데 오늘 봤던 거북이들 수영 이렇게 안 하더라.
저기 이렇게 돌아서 와봐. 어때, 쉽지? 괜찮아? <laughs> 아니야, 천천히 가. 저거 뭐야, 고양인가? 일단 닦자. 일단 너가
추워서. 예, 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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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워. <laughs> 제가. 응. 응. 여자친구가 생겼어.
시간 동안
아니.
두 장이 100원.
야, 좋다.
오, 좋아졌네? 전에 한 장이 100원이었거든.
또 있어, 또 있어. 이제 내가 너. 어머나, 어머나. 이해했어? 맑은 탕, 중간 매우. 은동아, 너 새우 나왔어. 근데 나 고기 두 배로 나오는 걸로 시켰나 봐.
아니, 내가 괜찮아. 가격은 아주 so nice.
응, 완전.
왜냐면
근데 너 소스 맛있다.
보통 비싼 집은 500 정도 하거든.
분위기는 진짜 좋다.
이렇게 넣어도?
<laughs> 어, 맛있네.
나 뭔가 했는데 양파였어?
어?
이상한 게 있길래 왜 이렇게.
아, 오늘 완전 알찬 하루야.
그래? 내 건 내가 사이즈.
고마워. 이 소스의 장점은 파를 몇 개 가져와서 얹어서 먹는 거야. 밥이랑? 아니, 파랑 파 몇 개 얹어서 그 야채 위에 올려서.
아, 아, 그러니까 고기가 없어도 맛있게 이렇게 파를 가져와서 야채 위에 올려서 이렇게.
맞아. 응.
네, 맛있다.
맛있지? 그렇지?
어떻게 만든 거야?
간장을 베이스로 물같이.
아, 물처럼?
간장을 물같이.
어.
그리고 사차는 기름을 넣으면 안 돼. 그 사차의 찌꺼기? 그것만 한 숟가락.
한 숟가락?
어?
간장이 3이면 후추는 2야. 맞네. 그런 느낌? 응. 그 다음에 파가 파 많이? 파는 그냥 많이 많이. 그리고 원래 매운 된장이라는 게 있거든? 응. 그거를 아주 한 숟가락에 한 4분의 1 정도? 넣고. 없을 때는 그냥 안 넣고. 근데 오늘은 고추가 있어서 고추를 넣어. 고추 좀 넣고. 야, 너 새로운 레시피네. 맞아. 적당히 맵고 맛있는 것 같아. 밥 먹기에 딱 좋아. 응.
근데 고추장 없나 봐. 약간 눈 탈모.
응.
뭔 느낌인지 알지? 아까
야, 잘 뛴다, 잘 뛴다. <laughs> 야, 나 뛰어볼래.
借过一下。
유치원 대학생. 加油呀，加油！教好姐姐。 <laughs> 你是杀人吗？你看这个妹妹那么厉害，你干嘛一直笑着下来？